갓현욱의 3분 레슨 33 침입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의 모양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자, 이렇게 하나 마늘모 붙여서 이렇게 세워두는 형태가 바둑에서 많이 나옵니다. 여기 형태가 뭐 이곳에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세 칸 위로가 있을 때 다양한 형태들이 있죠. 이런 모양에서 이 흑의 진영에 대해 백이 침입을 했을 때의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침입할 때 그냥 이렇게 침입해 가는 형태도 있지만 이곳에서 하나 붙여서 흑이 막을 때 그리고 나서 3-3을 침입해 가는 수단이 이런 수단이 프로바둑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네, 프로 실전에서도 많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 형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붙여놓고 3-3을 침입해 나갑니다. 흑이 받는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수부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일단 이곳으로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으로 있는 것은 흑이 이렇게 백이 젖혀가서 귀의 집은 지켜갈 수는 있는데 이렇게 해서 단수를 쳐서 한 점을 따내면 흑이 뒤로 연결을 해서 귀의 집을 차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선수로 이 한 점, 흑 한 점이 잡히고 흑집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죠. 백이 굉장히 두터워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귀의 집을 지켰지만 상당히 많이 당한 형태입니다. 이 변화는 지금부터 아예 잊어버리시면 됩니다. 흑이 좋지 않은 응수법이고요. 자, 이렇게 하나 붙여놓고 3-3 침입했을 때 그렇다면은 연결을 안 해주려고 이곳을 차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늘어서 최강수죠. 늘어서 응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붙여간 수가 이제 왜 붙여갔는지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바로 끊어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네, 단수를 치더라도 이렇게 나가게 되면, 네, 백이 이렇게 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나가게 되면 흑이 너무 급합니다. 이 두 점 쪽도 급하고 이 네 점 쪽도 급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싸움이 벌어지더라도 흑이 좋은 싸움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3을 침입했을 때는 자, 요 첫 번째 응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렇게 빈 삼각으로 이곳으로 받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이건 백이 끊어가더라도 이렇게 밀고 나가서 돌이 여기에 지금 흑돌이 와 있기 때문에 백이 나가더라도 이렇게 늘어서 충분히 흑이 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빈 삼각으로 받게 되면 백도 결국은 끊지를 못하고요. 이곳을 젖혀서 막고 꽉 이어두면 이렇게 연결을 하고 백도 중앙에서 하나 활용을 하는 데까지가 이 형태에서의 쌍방간의 최선의 결과입니다. 붙여서 3, 4 진입하는 데까지. 흑은 귀의 집을 지키고 백은 바깥을 좀 두텁게 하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붙여갖고 3, 3에 진입하는 형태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봤는데요. 3분 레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